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고 기다리셨던 입체로 그리기, 바로 트릭아트 초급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입체로 그리기, 트릭아트? 그게 뭔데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러한 쓰리디 작품을 어떤 방식으로 그릴 수 있는지 요즘 너무 유명한 게임 어몽어스 캐릭터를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걸 그림으로 그린다고? 구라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먼저 종이를 준비합니다. 바닥에 깔아놓고 접착력이 약한 테이프로 그림을 그릴 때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줍니다. 색연필을 뿌려줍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입체 그림 그리기는 사람의 눈을 속이는 예술, 다시 말해 트릭아트입니다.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바라보는 시선이 종이의 정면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비스듬하게 바라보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지금은 얘가 뭔 말하는 건지 이해하기 어려우시더라도 끝까지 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어, 이건 평범한 연필깎이입니다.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실제로 옆에 두고 사용하는 물건인데요. 아, 여러분들은 저런 모양의 연필깎이가 없으시다고요? 연필깎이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주변에 원통 혹은 원기둥의 물체인 컵이나 콜라캔, 맥주병, 아니 뽀롱뽀롱 뽀로로 음료수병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 이제 뽀로로 아니고 펭수인가? 아무튼 이렇게 종이 위에 올려주시고 종이의 물체의 형태를 본따 그림을 그려줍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자가 어디에 생기는지도 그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질감, 형태, 채색 삼 단계의 순서로 그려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원통 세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만 그리셔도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입체 그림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질감을 먼저 표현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연필깎이가 빛을 받는 모습을 참고해서 빛이 왼쪽에서 들어올 때 어느 부분이 밝고 어느 부분이 어두운지를 파악하고 원기둥 모양을 입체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속 원본 물체를 가져와서 확인해 주시면 편합니다. 왼쪽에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왼쪽이 상대적으로 밝고 오른쪽은 빛이 반사되는 반사광을 제외하고는 어둡게 칠해줍니다. 아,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그냥 왼쪽은 밝게 오른쪽은 어둡게 칠해주는데 빛이 반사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조금만 밝게 칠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원기둥 모양이 하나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 원기둥의 질감을 참고해서 어몽어스 캐릭터의 모양을 한번 잡아볼 겁니다. 원기둥의 중앙 두 부분을 잘라서 어몽어스 캐릭터 모양으로 형태를 잡아줍니다. 두 다리와 산소통을 그려주시고 앞에 글라스 부분도 형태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원기둥 모양의 형태를 이용하면 어몽어스 입체 캐릭터의 모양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에 이미 그려놨던 입체 원기둥의 질감을 참고해서 똑같이 음영을 넣어줄 겁니다. 원기둥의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생각해서 몸통 부분을 채워줄 겁니다. 원기둥의 질감과 모양을 참고해서 그려주니 이렇게 입체감이 생겼습니다. 이제 원기둥의 그림자도 한번 그려줘 볼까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그림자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그림의 입체감이 생기고 안 생고기에 생, 생고기? 생기고에 엄청난 차이를 줍니다. 아까 그려놨던 그림자의 위치를 참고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점점 밝아지도록 그려줍니다. 휴지를 사용해 채색한 부분을 펴주면 좀 더 그림이 부드러워집니다. 저는 휴지를 사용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손가락을 사용했군요. 어쩐지 손가락이 아프더라. 여러분은 휴지를 사용해서 그림을 매끄럽게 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 단계 모양까지 완성이 됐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 삼 단계 이 캐릭터에 색을 넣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까지 완료하신 분들은 이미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더욱 쉽습니다. 다시 이 단계의 그림을 참고하셔서 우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어두운 부분을 똑같이 칠해줍니다. 저는 그동안 어몽어스를 그릴 때 빨강이, 노랑이, 주황이, 초록이 어몽어스 캐릭터들을 그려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색이기도 한 파랑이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몽어스 그리기 영상의 조회수가 벌써 이만이 넘었더군요.
소소하게 그림 영상을 올리고 있는 저로서는 이만이라는 숫자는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그림과 똑같이 채색을 해주었다면 이제 검정이를 들고 매우 어두운 부분만 칠해주시면 됩니다. 빛이 나는 글라스 부분도 칠해주시고 잘못된 부분을 이렇게 수정액으로 지워주시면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흰 색연필과 화이트 젤리펜으로 섬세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일 단계와 같은 방법으로 그림자도 그려줘 볼까요? 안에서 밖으로 갈수록 밝아지도록. 어, 이건 생각 못했는데 왼쪽 아이 그림자가 오른쪽 아이를 침범하더군요. 그래서 그 그림자까지 그려줘 봤습니다. 자, 이제 입체가 더욱 입체로 보일 수 있게 아래 종이만 남기고 필요없는 배경 부분을 다 가위로 잘라주면 질감, 모양, 채색의 단계로 어몽어스 캐릭터 그리기 완성입니다. 어, 입체로 그리기의 비밀은 어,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이 각도에서 그림을 계속 바라보셨던 여러분, 이제 다른 각도에서 그림을 한번 바라볼까요? 이렇게 평면인 종이에 그려서 입체로 보이게 하는 사람의 눈을 속이는 예술이 바로 트릭아트. 트릭아트 강의 꿀팁 대방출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앞으로 계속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